네, 안녕하세요. 저는 카이특허법인의 정다운 변리사라고 합니다. 이제 이번에 2025년 KIPRIS 개정판이 나왔죠. 이제 거기에 맞춰서 저는 디자인 파트, 그래서 신기술과 함께하는 디자인 검색의 이해와 실무 활용에 대한 주제로 한번 오늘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식재산권 중에 디자인도 있어? 라고 처음 들어보신 분들도 제 생각엔 많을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뭐 뉴스를 통해서나 뭐 어디서든 특허가 보호가 된다, 상표가 보호가 된다 이런 얘기는 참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우리 디자인은 그래도 아직까지는 잘 알려지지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우리도 디자인도 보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에 대해서 제가 기본적인 개념 설명드리면서 그 이후에 검색을 어떻게 할지 쭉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에게 좀 익숙하다고 할 수 있는 특허와 디자인을 비교를 해보면 좀 개념을 이해하시는데 좋을 것 같아요. 특허라고 하는 거는 기술적인 아이디어를 보호를 하는 거죠. 그래서 특허에 대해서 어떻게 특허를 작성하나요? 라고 한다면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문자로 특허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우리 이 아이디어는 어떤 거다 라고 하고, 디자인은 이제 오른쪽에 보이시는 것처럼 그림, 도면이죠. 그래서 이 각각의 권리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를 제가 셔틀콕을 좀 예로 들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지금 모두가 셔틀콕이 뭔지는 잘 알고 있죠. 당연히 알고 계시겠지만 우리가 시간을 좀 과거로 돌려서 셔틀콕이라는 물품이 세상에 처음 나왔을 때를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걸 처음 만든 사람은 당연히 보호를 받고 싶겠죠. 다른 사람들이 이 셔틀콕을 마음대로 따라하지 못하도록 보호를 하고 싶은데 특허로 보호를 해야 될까? 아니면 디자인으로 보호를 해야 될까를 고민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특허로 셔틀콕을 표현하는 방법, 디자인을 표현하는 방법, 이 두 가지를 각각 정해보면 어떤 권리가 더 적합한지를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특허를 보호를 하는 방법을 좀 보시면은 곡면을 갖는 헤드부 및 상기 헤드와 결합되며 복수개의 동일한 깃털을 포함하는 날개부를 포함하는 셔틀콕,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문자, 텍스트로 표현을 하고 있죠. 그리고 두 가지의 구성 요소를 포함하고 있다고 합니다. 바로 헤드부라는 것과 날개부, 이 두 가지를 구성 요소로 하고 있어요. 근데 디자인은 문자로 표현이 일단 되어 있지 않죠. 바로 도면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딱 봤을 때 특허는 텍스트로 표현을 하고 있고 각각의 구성 요소를 포함하는 셔틀콕이다 라고 하니까 기능적인 구성에 중심이 있다라고 우리가 말을 할 수가 있겠죠. 근데 디자인은 그런 각각의 구성보다는 전체적인 외관이죠. 눈에 보이는 그대로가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을 것 같고, 여기 딱 보이는 그대로 형태를 도면으로 표현하고 있기 때문에 그 도면 자체가 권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한눈에 비교가 돼요. 이렇게. 그래서 특허도 당연히 디자인적인 요소들, 어떻게 생겼다 이런 것들을 보호하는 방법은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런 이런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라고 텍스트로 당연히 표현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그렇게 표현한다고 하더라도 이 문자로 표현된 외관이라고 하는 거는 당연히 한계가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제가 복수개의 동일한 깃털을 포함하는 날개부가 여러 개의 깃털을 가지고 있다라고 형태를 표현을 하고 있죠. 근데 이 깃털이라고 하는 게 어떻게 생긴 거, 네모난 깃털일지 동그란 깃털일지 길쭉한 깃털일지 그걸 다 포함하는 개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명확하게 어떤 형태다라고 특정하긴 어려워요. 그런데 우리 디자인은 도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깃털? 요렇게 생긴 깃털이구나. 바로 눈에 들어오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깃털이라고 하는 것의 형태를 너무 좁게 보호를 하고 싶지 않다라고 하면 이 문자로 다양하게 해석이 가능한 특허로 표현하는 게 좋을 것이고, 그게 아니라 나는 정확하게 이렇게 생긴 물품의 외관을 보호하고 싶어. 그럼 뭘로 하면 되겠어요? 디자인으로 보호를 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 두 권리의 차이를 이렇게 잘 알고 계시면 지금 내가 보호받고자 하는 대상이 무엇이다. 그럼 거기에 따라서 특허로 보호를 받겠다, 디자인으로 보호를 받겠다 라고 하는 명확한 기준이 생기는 겁니다. 네, 그러면 이제 보호 대상으로서 디자인, 제가 디자인은 뭐다라는 것까지 말씀을 드렸는데 어떤 디자인이 보호를 받을 수 있냐, 이거는 아직까지 애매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개념적인 부분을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우리 아무래도 이제 이게 법으로 보호를 받고 있는 것이다 보니까 제가 디자인 보호법이라고 하는 법 얘기를 좀 안 할 수가 없겠습니다. 디자인 보호법 제2조에서 디자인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정의를 내리고 있어요. 그 정의를 제가 한번 간단하게 읽어보면, 디자인이란 물품의 형상, 모양, 색채 또는 이들을 결합한 것으로서 시각을 통하여 미감을 일으키게 하는 것을 말한다. 자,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제일 중요한 단어 몇 개가 좀 보이거든요. 먼저 첫 번째로 물품이라는 단어예요. 디자인은 물품이어야 합니다. 필수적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물품을 대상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단순히 미적 감상, 눈에 보기에 그냥 아름다워 정도까지는 안 돼요. 그게 물품에 적용이 돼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를 들면 이 고흐의 그림 작품은 물품이 아니에요. 그냥 회화 작품이라는 것이죠. 세상에 원작은 하나밖에 존재를 하지 않죠. 이런 것들은 디자인이라고 볼 수 없어요. 디자인이 아니고 그냥 회화 작품일 뿐입니다. 근데 우리가 말하는 디자인은 물품이어야 하기 때문에 여기 아래에 보이시는 것처럼 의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생긴 의자를 굉장히 다량으로 만들어서 판매를 하게 되죠. 이건 물품에 화체된 디자인이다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이런 경우가 우리 디자인으로 보호를 받을 수 있는 대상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또 두 번째로 굉장히 중요한 개념 중에 하나가 형상, 모양, 색채의 결합이어야 한대요. 눈에 보이는 외관을 보호하는 그런 권리다 보니 형상, 모양, 색채라고 하는 개념이 같이 결합되어 있는 거고, 형상이라고 하는 건 우리 이 공간을 차지하고 있는 외관적인 부분이고, 모양은 당연히 그 표면에 그려져 있는 무늬 같은 것들이고, 색채는 색깔이죠. 이런 것들이 같이 조합이 됐을 때 하나의 디자인을 이룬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양한 디자인을 보호해주고 권리자의 권리를 좀 더 제대로 확보해주기 위해서 한 가지 수단을 가지고 있어요. 그게 뭐냐면 모양과 색채를 생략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 세상에 우리 색채가 없는 물품이 있나요? 있을 수가 없죠. 여기 있는 이런 물품들도 다 우리 눈에는 색깔이 보입니다. 색깔이 보이지만 디자인으로 출원할 때 이 색깔을 싹 빼고 이 테두리 선만 따라서 그려서 도면을 제출하는 것도 보호를 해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디자인은 정말 사진처럼 물품을 그대로 찍지 않아도 조금 더 권리를 제대로 확보해주기 위해서 모양과 색채 생략까지는 허용해주는 제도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디자인을 검색하기에 앞서서 이제 검색을 한다라는 거는 검색의 대상이 되는 것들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 어떤 것들이 디자인 검색에 활용될 수 있을까를 알기 위해서는 디자인 출원서에 뭘 기재할까라는 걸 아는 게 중요합니다. 실제로 누군가가 새로운 디자인을 만들었어요. 이 디자인 물품을 만들었으니 출원을 하고 싶은데 그럼 출원서라는 서류를 내야 되거든요. 그럼 출원서에 뭘 적어서 내나요? 라고 했을 때 먼저 첫 번째로 인적 사항과 같은 서지적인 사항을 적어요. 당연히 이 권리가 내 거다라고 주장을 하려면 인적 사항이 필요하겠죠. 출원인 정보, 뭐 법인일 수도 있고 또는 당연히 개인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특허청에서 부여해주는 출원인 코드라는 것을 번호를 부여받고 출원을 하게 돼요. 이 출원인 코드는 특허로라고 하는 사이트 들어가서 개인정보 입력하시고 공인인증하시면 받을 수 있는 코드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창작자 정보. 창작자는 출원인이랑 달라요. 출원인은 권리를 가지고자 하는 주체가 되는 사람이고, 창작자는 실제로 그 디자인을 창작, 만들어낸 사람이란 뜻이에요. 그게 똑같은 개념 아닌가요? 조금 다르죠? 왜냐하면 출원인이 법인이라고 하면 회사가 직접 막 건물이 움직여서 막 디자인을 만드는 게 아니잖아요. 그 회사에 소속되어 있는 직원들이 만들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출원인은 법인이 되겠지만 창작자는 당연히 누가 되겠어요? 그 법인에 소속된 디자이너들, 직원들이 되는 것이겠죠. 그리고 대리인 정보, 저와 같은 변리사나 이렇게 출원을 대리해주는 사람의 정보도 적게 되고요. 그다음에 서지적 사항에서 출원번호, 출원일자는 출원서에 직접 적는 건 아니지만 특허청에서 출원이라는 걸 하게 되면 부여를 해주는 그런 숫자 정보들입니다. 자, 이런 것들이 출원서에 다 기재가 되고, 디자인의 유형, 물품류라는 게 또 중요해지는데요. 이 부분이 굉장히 디자인에서 중요하거든요. 우리가 디자인 유형을 두 가지로 크게 나눕니다. 먼저 첫 번째로 심사 등록 출원, 두 번째로 일부 심사 등록 출원. 그 두 개의 차이가 뭐예요? 일부라는 단어거든요. 가장 큰 차이점은 뭐냐면 출원을 했을 때 특허청에서 심사관들이 이 디자인이 등록을 받을 수 있는 디자인인지를 심사해줘요. 그러면 그 심사를 하는 과정에서 심사 요건이 있겠죠. 뭐 이런 요건들을 만족하면 등록을 시켜주겠다라고 하는 특허청에서 마련해 놓은 요건들이 있을 건데, 그 요건들이 굉장히 많을 때 심사 등록 출원이라고 하고요. 그 요건을 최소화시켜 놓은 게 바로 일부 심사 등록 출원이에요. 요건이 줄어들면 심사를 하는데 들어가는 시간이 줄겠죠. 조금만 심사하면 되니까. 그래서 심사 등록 출원이라고 하는 거는 빨리 등록을 해주지 않아도 괜찮은 물품들이 심사 등록 출원 대상이 되고요. 일부 심사 등록 출원은 빨리 등록을 시켜줘야 되는 그런 물품들이 일부 심사 등록 출원 대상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얘기를 해요. 유행성이 좀 약하다 라고 하면 심사 등록 출원 대상이구나 하고, 유행성이 강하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빨리빨리 등록을 안 해주면 이미 등록받기 전에 유행이 다 지나버려서 이 디자인 권리가 의미가 없게 되는 경우들이 생겨요. 아, 유행성이 강한 물품은 일부 심사 등록 출원을 해야 되는구나, 이렇게 개념을 나눕니다. 그럼 유행성이라는 건 누가 나누나요? 이거는 특허청에서 가이드로 그냥 나눠놨어요. 그래서 우리가 뭐 마음대로 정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특정한 물품들에 대해서는 무조건 일부 심사 등록 출원을 하세요. 그리고 나머지 물품들은 심사 등록 출원을 하세요. 이렇게 미리 정해놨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여기 밑에 보이시죠? 가방, 액세서리 이런 것들은 뭐예요? 유행성이 강한 물품으로 정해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패션용품, 의류 이런 것들은 일부 심사 등록 출원이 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뭐 가전제품이라든지 뭐 아니면 아까 봤던 의자라든지 뭐 이런 것들에 비해서 심사가 굉장히 빨리 이루어져요. 그럼 등록이 빨리 이루어질 수 있겠죠. 여기 물품류라고 되어 있는 분류예요. 분류. 분류가 되어 있는 거는 심사를 할 때 이 물품이 어떤 물품 종류를 가지고 있으니 이 심사관이 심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라고 이렇게 건들을 나눠줄 때 이 분류가 사용이 돼요. 그래서 물품류는 어떠한 물품에 대해서 하나가 정해져 있는 거죠. 예를 들어 가방이다 라고 하면 물품류는 의류랑 패션 잡화 제2류다 이렇게 미리 정해놨어요. 그럼 우리는 거기에 맞는 물품류를 출원서에 적어서 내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뭐 세 번째, 이게 제일 중요하겠죠. 우리 디자인에서 제가 앞서서 셔틀콕 보여드린 것처럼 결국 권리는 도면이에요. 도면이 제일 중요하다 보니 도면 또는 사진도 된다고 돼 있죠. 사진, 견본 이 중에서 선택해서 내면 됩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 견본이라는 것은 실제 물품이란 뜻인데 이걸 특허청에다가 내서 심사를 받는다? 쉽지 않겠죠. 뭐 망가질 염려도 있고 뭐 손상될 염려도 있고 제대로 도착을 안 할 염려도 있고, 일반적으로는 도면과 사진 중에서 낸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 도면이라고 하는 것도 라인을 따라서 그린 2차원적인 선도 도면이 될 수도 있고, 모델링, 디자인 하시는 분들은 너무 잘 알고 계시죠? 3D 형태의 모델링 도면으로도 당연히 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살짝 말씀을 드렸는데 색채라는 게 없는 물품은 세상에 없지만 디자인은 권리를 제대로 확보해주기 위해서 색채를 빼고 출원을 해도 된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컬러로 내도 되지만 흑백으로 내도 됩니다. 흑백으로 내더라도 그 흑백으로 낸 도면이나 사진에서 흑백 부분의 색깔을 빨간색으로 바꾸겠다, 파란색으로 바꾸겠다 라고 하는 것까지 다 내 권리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누구나 쨍한 컬러로 출원을 하기보다는 흑백 또는 색채를 다 빼고 출원하는 경우가 훨씬 많겠죠. 그래서 나중에 이제 KIPRIS 검색을 해보시면 실제로 디자인은 컬러로 낸 경우보다 이렇게 흑백이나 색채가 아예 없는 선만 따서 출원한 경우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도면을 내면서 그 도면이 어떤 도면인지를 설명해주는 도면의 기재사항 파트가 있어요. 이것도 출원할 때 직접 기재를 해서 출원을 하게 되는데 어떤 것들이 들어가냐? 디자인 대상 물품, 그래서 뭐 가방이다, 의자다 이렇게 물품을 적게 되고요. 그 다음에 디자인의 설명, 이 디자인은 뭐 어떤 용도로 사용되는 것이다, 또는 사이즈는 뭐 어떻게 된다, 재질은 뭐 나무로 이루어졌다, 이런 것들을 기재를 하게 되고, 도면이 여러 개가 제출이 될 때는 이 도면은 이 부분을 좀 부분적으로 확대한 도면입니다 라든지, 뭐 이 도면은 A에서 B라는 형태로 변화하는 과정을 표현한 도면입니다. 내가 제출한 도면의 설명 부분을 이렇게 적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들, 제가 아까 말씀드린 서지적인 사항, 디자인의 유형, 물품류, 그리고 디자인 도면, 그리고 마지막으로 도면의 기재사항, 이런 것들을 다 제출을 하게 되기 때문에 요 하나하나가 다 뭐가 되겠어요? 디자인 검색의 대상 키워드들이 되는 겁니다.